벽방산 의상봉 540m. 여기 삐죽 나온 게 정상석입니다. 이게 정상 방면이고요. 지금 벽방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650.3m. 저쪽이 이제 해가 있는 부분인데, 아, 이거 예술 그 자체인데요. 너무 멋있죠? 조망 쫙 둘러보겠습니다. 진짜 멋있네. 진짜 멋있네. 저쪽이 거제도 방면이고요. 여기 또 장난 아닙니다. 이쪽 보고 이쪽 편도 돌아보겠습니다. 이쪽. 제가 온 거류산은 이거고요. 저기 바다 쪽이 멋있게 보이고요. 돌탑군입니다. 와, 이런 돌탑은 처음 봅니다. 이렇게 얇은 돌로 이렇게 멋지게 쌓아놓은 돌탑은 처음 보네요. 진짜 멋있네요. 멋진 돌탑과 다도해 경관을 뒤로하고, 아이고 아까워라. 어쨌든 대나무 숲으로 들어갑니다. 다행히 다치지 않았으니까 다행이죠. 와, 여기도 암벽이 엄청나네요. 다시 한번 쭉 살펴봅니다. 와, 이거 굉장히 오래됐다는 느낌? 지금 현재 여기는 안정사 주차장이고요. 저는 일단 벽방산 정상까지 2.3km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의상암, 은봉암, 가섭암 이렇게 세 개의 암자가 있네요. 아, 코스는 이렇게 코스 하나네요. 한 바퀴 도는 코스. 등산로가 이렇게 임도길을 타고 오다가 이렇게 리본 많이 달린 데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계속 이렇게 임도길하고 이렇게 산으로 가는 길하고 만나거든요. 이렇게 계속 임도길로 가면 길 것 같고요. 계속 만납니다. 아, 요런 수로가 만들어져 있네요.
저는 일로 올라가야 됩니다. 방금 보였던 매화나무 밭입니다. 쭉 있네요. 저 뒤쪽이 아까 멀리서 봤던 수로 쪽이고요. 계곡. 여기가 가섭암입니다. 꽤 작네요. 이게 단 것 같습니다. 가섭암. 신라 문무왕 9년 원효대사의 제자인 봉진 비구에 의해 건립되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너덜바위가 잔뜩 있는 부분을 지나갑니다. 제가 산길을 따라 올라왔더니 힘들어서 지금 임도길로 이렇게 빙빙 둘러가고 있습니다. 훨씬 편하고 좋네요. 길이가 길어져서 그렇지. 제가 이 임도길을 타고 올라왔고요. 이제 이정표를 만나서 다시 산길로 갑니다. 의상암 이쪽 0.46km, 1.35km 가면 벽방산 정상이네요. 요런 게 있네요. 산을 하나 타고 왔더니 쉽지 않네요. 생각보다 여기 산은 볼 게 없네요. 아직까지는. 여기가 통영에서 제일 높은 산이거든요. 벽방산이. 이쪽 길로 가면 의상암 쪽으로 가는 길이고요. 등산로는 이쪽입니다. 의상암을 들리고 싶은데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몰라서 일단 패스합니다. 여기 산행하신 분들 1400여 년 동안 법맥을 이어온 부처님 도량이자 통영시의 성지 자랑입니다. 저 앞에 있는 데가 의상암인가 봅니다. 어차피 만나네요. 임도길로 오든 이쪽 길로 오든. 의상암 벽방산 정상까지 0.92km. 여긴 또 1km라고 써있네요. 뒤쪽에 돌탑이 보입니다. 해우소. 이렇게 커다란 돌탑이 있고요. 의상암 665년 의상대사가 창건한 해동명국 신라의 고찰이다. 그렇답니다.
의상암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굉장히 작은 암자네요. 제가 의상암 쪽에서 올라왔고요. 벽방산 정상까지는 700m, 690m 남았네요. 이쪽으로 가면 의상봉 하나를 더 갈 수 있습니다. 의상봉 왕복하겠습니다. 저 위쪽이 의상봉입니다. 의상봉에 100m도 안 남았고요. 바로 저 위가 의상봉입니다. 마지막엔 이렇게 바위 덩어리들이 많이 있네요. 지금 의상봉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생겼네요. 아, 뒤져봐라. 아, 여기가 의상봉 정상입니다. 가장 작은 정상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벽방산 의상봉 정상입니다. 벽방산 의상봉 540m. 세상에서 가장 작은 정상석인 것 같습니다. 큰가요? 제 손 이만한데. 되게 귀엽네요. 정상석 540m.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고요. 다시 아까 갈림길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조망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바다 조망. 여기 삐죽 나온 게 정상석입니다. 이게 정상 방면이고요. 이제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 저기 정상석 보이죠? 이쪽으로 다시 이쪽으로 성문을 통과해야죠. 성문을 다시 통과하겠습니다. 아우, 좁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이쪽 의상봉을 찍고 왔습니다. 의상봉 찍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벽방산으로 갑니다. 690m.
그리고 저쪽이 아마 거제도일 테고요. 사랑도는 저쪽 안 보이는 쪽에 있어서 여기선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정상 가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거? 와, 진짜 멋있네요. 영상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진짜 멋있습니다. 이거 너무 깨끗하고 진짜 산이 끝도 없이 보입니다. 아, 진짜 멋있네요. 섬 진짜 많고요. 아, 진짜 좋네. 아이고, 이제 다 와갑니다. 정상. 저쪽이 정상이고요. 지금 정상에 다 왔고요. 다시 이쪽을 봅니다. 아, 이쪽이 저쪽이 가조도 쪽 대교로 연결되어 있는 다리네요. 그리고 그 뒤쪽이 거제도, 저 뒤쪽 연결된 다리랑 이어진 섬, 큰 섬이 거제도고요. 원래 봄에 거제도도 가려고 했었는데 거제도는 못 갔네요. 그리고 저쪽에 봉우리가 옥녀봉이고 이쪽이 백석산이네요. 그 앞에 어의도, 뭐 수도, 이쪽에 있는 게 지도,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지도 보면서 설명하는 겁니다. 저도 이 동네는 모르는 동네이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어쨌든 어플 보면서 이쪽 보니까 와, 진짜 멋있네요. 역시 최고봉은 정상에서 진가를 발휘하네요. 아랫부분은 저 앞쪽에 저기 있는 거류산. 거류산이 훨씬 예쁘고요. 근데 여기 올라오니까 역시 정상view는 여기가 끝내주네요. 아, 진짜 멋있다. 완전히 뻥 뚫렸습니다. 와, 오늘 구름도 왜 이렇게 예쁜 거예요? 아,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벽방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650.3m. 통영에서 가장 높은 벽방산. 이게 옛날 정상석인가 봅니다. 650, 모르겠네요. 650.3으로 돼 있네요, 여기는. 와, 이제 조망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조망. 여기에 뭐 사랑도 뭐 이것저것 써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보입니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지금? 저쪽이 이제 해가 있는 부분인데, 아, 이거 예술 그 자체인데요. 아, 너무 멋있다. 조망 쫙 둘러보겠습니다. 진짜 멋있네. 아, 진짜 멋있다. 저쪽이 거제도 방면이고요. 여기 또 잔뜩 써 있네요. 이거 보고 나중에 공부해야겠네요. 어쨌든 저쪽 거제도 쪽이고요. 장난 아닙니다. 저쪽 그렇고 이쪽 편도 돌아보겠습니다. 이쪽 제가 온 거류산은 이거고요. 거류산은 이거. 이쪽까지 쫙 봅니다. 아, 이제 마지막 제일 멋있는데 다시 한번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진짜 멋있네요, 이거. 여기 어떤 분이 돌탑이 있다고 알려주셔서 내려와 봤습니다. 진짜 여기 정상 쪽이고요. 가파르게 내려와야 되고요. 아, 근데 진짜 멋있네요. 한 50m 내려오면 이렇게 돌탑이 있습니다. 우와, 여기 멋있어요. 아, 좋은 거 알려주셨네. 아, 좀 험하긴 한데, 와, 이거 보세요. 와, 돌탑이 예술이네, 이거. 진짜 얇은 돌로 잔뜩 쌓여 있습니다. 이 돌이 다 얇거든요. 와, 이 돌탑 보세요. 돌탑이 장관이네, 진짜. 이렇게 쌓아져 있습니다. 보통 돌탑하고 다릅니다. 와, 이거 봐요. 야, 이렇게 어떻게 쌓았나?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쌓아져 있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 아, 이것도 보세요. 제일 큰 돌탑. 와, 진짜 멋있다. 제대로 보이는데요. 이거 마지막 돌탑. 좀만 더 구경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제 저쪽으로 다시 올라가야 되고요. 와, 진짜 멋있다. 저기 바다 쪽이 멋있게 보이고요. 돌탑군입니다. 와, 이런 돌탑은 처음 봅니다. 이렇게 얇은 돌로 이렇게 멋지게 쌓아놓은 돌탑은 처음 보네요. 진짜 멋있네. 멋진 돌탑과 다도해 경관을 뒤로하고 저는 다시 정상으로 올라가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멋있네. 벽방산에서 이게 제일 멋있네요. 진짜 멋있네요. 다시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100m라고 돼 있습니다. 이정표상에는 100m. 저는 이제 안정재 이쪽 임도로 내려갈 겁니다. 지금 은월리에서 이쪽 길이 돌탑이 있는 데입니다. 은월리길 참고하시고요. 다시 정상석 쪽에 왔습니다. 아, 멋있다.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현재 4시 됐습니다. 저기 대나무 숲이 엄청 울창하네요. 쫙 대나무 숲이네. 여기가 정상 쪽이고요. 지금 데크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어갖고 풍경 바라보다가 바위에서 살짝 미끄러져서 넘어졌습니다. 넘어졌더니 제가 좋아하는 스틱이 부러져 버렸네요. 아이고, 아까워라. 어쨌든 대나무 숲으로 들어갑니다. 다행히 다치지 않았으니까 다행이죠. 와, 여기 또 암벽이 엄청나네요. 와, 멋있다. 숲 봐. 돌이 되게 미끄럽습니다. 이런 돌이 되게 미끄러워요. 저기가 정상 쪽이고요. 지금 이렇게 대나무 숲이 한참 됩니다. 이렇게 울창하게 우거졌습니다. 아마 조릿대는 아닌 것 같고요. 굉장히 키가 크니까 어쨌든 산죽이라고 해야 되는지. 3분. 여기도 돌탑이 있네요. 확실히 이제 이것도 은근 바위산이라 돌탑이 많이 있네요. 이거 엄청 크네. 근데 아까 거기가 제대로인 것 같습니다. 엄청 크네요. 이것도 엄청 큰 거 두 개. 이 뒤쪽에 너덜지대가 있네요. 저렇게 너덜지대가 저 뒤에 쫙 깔렸습니다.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하산길은 굉장히 가파르고 너덜너덜합니다. 굉장히 안 좋고요. 경사도 한 30도는 되는 것 같고요. 굉장히 가파릅니다. 어쨌든 임도길 만날 때까지 계속 가파릅니다. 정상에서부터 조금만 가면 임도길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 데크 계단을 끝으로 지금 저 뒤에 임도길이 보입니다. 임도길이 보이니까 임도길로 천천히 내려가도 되고 산길을 따라 내려가도 되고 중간중간에 질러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정표가 나와서 찍어봅니다. 벽방산 정상에서부터 640m, 굉장히 가파른 구간이고요. 안정사까지 1.4km, 청계산까지 900m인데 왕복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저는 안정사 1.4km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천천히 내려가면 될 것 같네요. 이쪽 현위치에서 요 아래로 안정사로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는 원점 회귀 코스입니다. 이게 굉장히 편한 길이네요. 제가 길을 잘못 왔나 봅니다. 이거 임도길을 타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바로 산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었나 봅니다. 저 이쪽으로 와갖고 주차장까지 2.3km 멀어져 버렸네요. 아까 1.2km만 가면 안정사였었는데 망했네요. 아까 이게 제가 의상암 쪽으로 올라갔던 길이고요. 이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제 안정사 주차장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또 하산길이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제가 5시까지 도착을 해야 되는데 충분하겠죠? 계곡 보실래요? 계곡? 계곡이 이렇게 평평하게 물이 쫙 흐릅니다. 아마 비가 와서 이 정도 흐를 것 같고요. 평상시는 거의 안 흐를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입구 쪽에 왔습니다. 안정사 여기서 10m, 10m네요. 10m. 100m도 아니고 잠깐 들렸다 가겠습니다. 안정사 유무형문화재 등록 30호 사찰입니다. 여기네요. 들릴 거 그랬네요. 그냥 지나쳤으면 억울할 뻔했습니다. 여기가 안정사입니다. 여기는 못 들어가는 것 같고요. 와, 굉장히 오래된 건물 같네요. 안정사 목조 지장 시왕상 유형문화재 490호. 이것도 있고 칠성가? 그렇게 큰 절은 아니네요. 대웅전이고요. 큰 절은 아니고, 그래서 영산회계불도 보물 제1692호 대웅전. 뭐가 불도일까요? 얘인가? 여기 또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네요.
요것도 건물은 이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쭉 살펴봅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됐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엄청 많이 드는 절이네요. 안정사. 오늘 산행 완전히 끝났네요. 와, 이것도 멋있네요. 안정사 일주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4시 42분이고요. 6.4km 정도 걸었습니다. 여기 벽방산도 산행이 끝나서 산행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일단 벽방산은 오르내림이 살짝 가파른 감이 있습니다. 여기가 통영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서 그런지 가파른데 그러면서도 볼 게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정상에서는 완전히 반전입니다. 정상에서 정말 이렇게 멋있는 바다 조망하고 섬 조망하고 이런 거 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웬만한 다도해 조망보다 더 멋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정상에서 100m 정도 내려오면 있는 돌탑군, 그 돌탑군도 진짜 아마 100대 명산 중에 거의 손가락 5개 안에 꼽을 정도로 돌탑군이 멋있습니다. 그 두 개가 장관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꽃이나 뭐 이런 건 별로 없어서 그거는 기대 안 하시고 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꽃이나 뭐 이런 쪽은 거류산이 훨씬 예쁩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산행 마무리하겠습니다. 저기 제가 타고 온 버스가 벌써 보이네요. 오늘 산행 끝입니다. 현재 시각 4시 43분. 개별꽃입니다. 개별꽃. 장렬히 전사한 제 스틱입니다. 아쉽게 제 몸 보호해주고 여기 부분이 이렇게 부러져 버렸습니다. 이 앞대가리도 날아가 버리고. 아쉽지만 또 한 장만 남게 됐네요. 또 하나 사야겠네요. 잘 가시오.